네, 제가 한 광고의 문구를 말씀드릴 텐데요. 어느 광고인지 한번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합니다. 예, 많이 들었던 광고 문구죠. 어느 회사 광고인지 기억나십니까? 옛날에. 잘 기억하시네요. 이렇게 보여주시면 예, 40세 이상은 잘 알 것입니다. 예, 금성사 전자제품 광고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 집안에 TV가 있었는데 양쪽으로 문을 여는 TV였어요. 근데 거기도 금성사였는데 금성사는 지금의 LG전자의 전신으로 대한민국의 최초의 전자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최근 LG전자에서 다음과 같은 광고를 내놓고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요, 뉴트로를 이용한 광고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앞에서 봤던 브랜드 이미지를 사용해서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것입니다. 이 광고를 통해서 지금 이 LG전자는요, 기성세대와 MZ세대 모두에게 소통을 얻고 있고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전자제품도요, 잘 선택하면 10년이 편안합니다. 아니 30년이 편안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요, 살면서 선택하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어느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오늘 내가 한 작은 선택이 내일의 삶을 변화시키기도 합니다. 어떤 선택은요, 가정과 공동체, 사회, 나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어떤 결정을 하고 선택하는 자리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는 가장이고요. 이 교회에서는 목사님이시고 직장에서는 CEO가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나라에서는 대통령이 결정을 하게 되는데 이런 결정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도요, 이 대통령님께서 미국과의 관세협정을 앞두고 도장을 찍을 것인지 말 것인지 그런 결정들을 앞두고 있는데 이 결정에 따라서 우리나라도 많은 경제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요, 솔로몬 왕이 죽고 그의 아들인 르호보암이 왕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르호보암은 왕이 된 첫날부터 백성들의 요청을 듣고 그 요청을 어떻게 할 것인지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 백성들의 요청은 무엇이었냐면요, 앞으로 세금과 힘든 일을 좀 덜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르호보암은요, 바로 백성들에게 답하지 않고 3일 후에 다시 찾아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르호보암은 원로들과 젊은 신하들에게 조언을 구합니다. 그런데 이 백성들의 의견을 잘 듣고 조언을 구하는 과정까지는 좋았는데요. 이 르호보암이 잘못된 선택, 어리석은 선택으로 이스라엘은 남북으로 갈라지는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요, 올바른 선택을 하려면 우리 삶에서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 함께 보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에서 가져야 될 첫 번째 태도는 무엇이냐면요, 겸손히 듣는 태도입니다. 이 르호보암은 왕이 되었지만 왕이 된 이후에 그에게 불만이 있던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누구와 찾아오냐면 여로보암이 다시 백성들과 함께 르호보암을 찾아와 이 백성들의 불만을 전달합니다. 이 여로보암은 누구냐면요, 과거 솔로몬 시대의 건축 감독관이었습니다. 이 여로보암이 선지자 아히야의 예언을 들었는데 어떤 예언이었냐면 너가 앞으로 10지파를 다스리게 될 것이라는 예언을 듣고 이 솔로몬을 피하여 도망하면서 애굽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요, 르호보암이 왕이 된 이후에 이 여로보암을 다시 불러들여서 자신들의 의견을 피력하게 되는데, 이때 그들의 의견은 무엇이었냐면요, 우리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4절에 보면요, 반복적으로 나오는 것이요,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매운 멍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의 아버지인 솔로몬이 백성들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는데, 이것을 보면요, 앞에 9장에 나오는 솔로몬의 많은 부귀영화와는 대조되는 이야기입니다. 솔로몬은요, 건축과 무역을 통해서 나라의 위상을 많이 높였습니다. 그러나 나라의 모든 위상을 높이는 모든 경비와 인력은 누가 감당했습니까? 백성들이 감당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가졌던 이 부귀와 영화는요, 백성들의 영화와는 좀 거리가 멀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북부 지역에 있는 지파들은요, 유다 지파가 통치를 하게 되면 그들이 받을 혜택이 줄어들고 세금의 부담이 늘어날 것을 생각해서, 그런 것들을 생각해서 이 르호보암을 찾아와서 이야기를 한 건데, 이 르호보암은요, 이 백성들의 요구를 어떻게 합니까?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원로들에게 물어는 봤지만 이 원로들의 말도 듣지 않게 되는데요. 우리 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르호보암은요, 솔로몬 때부터 있었던 이 원로들에게 물어봅니다. 그 조언을 구하는데 이 원로들은 뭐라고 하냐? 백성들을 후대하고 너그럽게 대하고 그들에게 선한 말을 하면 당신을 영원히 섬기는 종이 될 것이라는 대답을 해줍니다. 그러나 이 르호보암은요, 백성들의 말을, 아니, 르호보암은요, 장로들의 말을 듣지 않게 됩니다.
이 앞에서 보면 솔로몬 왕도 임기 초기에는 하나님 앞에 어떤 것을 구했냐면 주님, 하나님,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라고 구해도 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내가 앞으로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나에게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구했던 것입니다. 그랬던 왕이 처음에 그 마음이 많이 변질되어서 백성들에게는 세금과 노동으로 나날이 심하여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솔로몬 다음으로 왕에 오른 르호보암은요, 자기의 왕권을 세우기보다는 겸손히 백성들의 말을 먼저 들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르호보암은 백성들의 말을 듣기보다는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그 일을 이끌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삶 가운데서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들어야 합니다. 정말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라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을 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먼저 성도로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데 이 말씀을 들을 때조차도 겸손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되냐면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우리에게 충고를 할 때 그 말 또한도 겸손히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다른 사람의 말을 듣기보다는 내 고집이 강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얘기를 한 이유는 뭐냐면 제 모습이 그렇기 때문인데요. 나이가 들면서 다른 사람의 의견을 충고를 듣거나 나를 돌이키기보다는 내 생각과 내 뜻이 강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면요, 다윗은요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서 피신하던 중에 누가 그를 찾아와 돌을 던지면서 비난을 합니까? 시므이가 찾아와서 다윗에게 돌을 던지면서 그를 비난합니다. 그럴 때 다윗은요, 그 시므이를 당장에 죽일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왕이었지만 그 비난과 돌을 던지는 것을 묵묵히 받아냅니다. 뭐라고 받아내느냐? 이것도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것이면 내가 듣겠다. 그리고 그를 그 자리에서 당장 죽일 수 있었지만 복수하는 것조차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면서 우리가 좋지 않은 상황도 겪게 될 때가 있고 듣기 좋지 않은 소리를 듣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요, 겸손히 그것을 먼저 들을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우리는 삶 가운데서 올바른 선택을 하고 해서 겸손히 들어야 된다고 성경은 또한 어떻게 얘기하느냐? 잠언 12장 15절에 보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그러니까 어리석은 사람은요, 자기 생각만 옳다고 여기고 지혜로운 자는 충고에 귀를 기울인다고 잠언 기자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안에서 올바른 선택을 하기 첫 번째는 겸손히 먼저 듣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 안에서 올바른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요, 잘 분별해야 합니다. 르호보암은요, 왕이 된 후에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이거를 잘 선택하기 위해서 두 부류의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한 사람은 무엇이냐? 원로들이고 다른 한 부류는 젊은 신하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요, 원로들은 앞에서 보았던 것처럼 너그럽게 대해야 된다고 권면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르호보암은요, 원로들의 충고를 듣지 않습니다. 우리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왕은 원로들이 가르치는 것을 버리고
그 앞에 모시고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과 의논하여.
8절에 보면요, 원로들이 가르치는 것을 버리고라고 합니다. 여기서 버리다는 것은 아자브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버리다, 잊다라는 의미인데 이 속뜻을 보면 무엇이냐면요, 옳은 것인 줄 알매도 불구하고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기 위해서 앞에서 말했던 사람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자기 맘대로 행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요, 르호보암은요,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기 위해서, 자신이 듣고 싶은 소리를 듣기 위해서 누구를 찾아가서 조언을 구합니까? 원로들의 의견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을 찾아가 의견을 다시 묻습니다. 그 의견이 무엇이었냐면요, 우리 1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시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8절과 10절에 보면요, 이 신하들을 어떻게 얘기하냐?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냥 젊은 신하가 아니라 함께 자라난다고 자라났던 자라고 하는데, 여기서 자라다라는 원어적 의미는 보면 어린 사람들, 미성숙한 사람들입니다. 당시 나라의 관료들은요, 40세 이상의 장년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성경에서 이런 단어를 쓴 것은 그들이 아직 어리석고 미성숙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은요, 자신의 왕권을 강화하고 자신의 원하는 대답을 듣기 위해서 젊은 신하들에게 조언을 구한 것입니다. 젊은 신하들은 어떠한 대답을 하느냐? 왕권을 더욱 강력하기 위해서 더욱 강하게 대응을 하라고 합니다. 11절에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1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하리라 하소서 하더라.
백성들이 항의가 나오지 못하도록 젊은 신하들은 더욱 무거운 멍에를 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 아버지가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때렸을지라도 나는 너희를 전갈 채찍으로 하리라고 더 강력하게 대응하라고 합니다. 르호보암은요, 백성들의 민심을 듣지 않고 원로들의 조언을 무시하고 자신이 듣고 싶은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대답을 해줬던 젊은 신하들의 의견을 따라서 백성들에게 대하게 됩니다.
우리는 선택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의 조언을 구하고 듣게 됩니다. 기도도 하고 조언도 구하는데 그러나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 분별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선택했던 많은 것들이 있는데 후회가 되는 선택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감사하게도 그러한 선택도 선영에서 우리 삶 가운데서 이용해 주시고 활용해 주시는데, 우리의 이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면요, 이 가데스 바네의 사건을 보면요, 여호수아 갈렙만 빼고 나머지 백성들은 어떠한 선택을 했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인하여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요, 그들이 말한 대로 여호수아 갈렙만 그 땅에 들어가고 나머지 백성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우리는요, 어떠한 결정을 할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의 소리에만 귀를 기울이고 있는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의 것에 눈을 돌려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바라보고 있지 않는지 잘 분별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요, 이렇게 잘 선택하고 분별해야 될 이유가 있는데 선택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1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백성들이요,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르호보암이 백성들의 말을 듣지 않자 어떻게 합니까? 다윗과 관계가 없다며 손절을 하면서 백성들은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뒤늦게 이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서 르호보암은요, 부역감독관이 하도람을 백성들에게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분노에 극에 달한 백성들은요, 하도람을 돌로 쳐 죽입니다. 결국에 이 르호보암의 어리석은 선택으로요, 북쪽에 열 지파가 뭉치게 되고 이 북이스라엘이 생겨지게 되고요, 이 이스라엘은 남북으로 갈라지게 되는 이 아픔의 역사를 겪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떠한 선택을 할 때 참 신중하게 잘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의 편안함을 위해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서 잘 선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결정을 앞서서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기뻐하시는지 먼저 무릎으로 나아가고 그 선택이 올바른 것인지 끝까지 분별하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이게 맞는지 분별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서 뒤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걸어가면서 가라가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르호보암이 이러한 선택을 한 결정적인 또한 이유가 있었는데 무엇이냐면요, 우리 함께 15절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지금 르호보암이 자신이 이러한 선택을, 어리석은 선택을 한 이유가 있었는데 15절에 보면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셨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과거 솔로몬의 우상숭배에 대한 심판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솔로몬이 처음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백성을 잘 섬기기 위해 정말 열심을 내고 애썼지만 결국에 그의 마지막을 보면요, 우상숭배를 하고 이방 여인들과 많은 결혼을 통해서 자신만 우상숭배한 것이 아니라 백성들도 우상숭배를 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는 이러한 비극이 일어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게 돌이키기 위해서 많은 일들을 행하십니다. 주변의 나라를 통하여 돌이키기도 하시고 여로보암을 통하여서 그 예언의 말을 듣고 돌이키길 원하셨는데 솔로몬이 돌이키지 아니함을 통하여서 결국에 하나님의 심판이 그때가 아닌 그의 후손들에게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르호보암이 일어난 선택은 또한 하나님에 의한 것일 수도 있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선택이 우리뿐만 아니라 내 자녀와 내 가정과 내 후대에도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인 성도들은요, 어떠한 선택을 할 때에 항상 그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되고 하나님 뜻에서 내가 잘 선택하고 있는지 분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때 앞에서 말했듯이 겸손히 먼저 들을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앞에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나이를 들면서 잘 듣기가 힘들어요. 그러나 더 많이 듣고 더 많이 자신을 돌아보는 겸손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요, 올바른 선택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우린 날마다 분별을 해야 됩니다. 나를 기쁘게 하는 선택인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선택인지 잘 분별하여 선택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선택이 단순한 편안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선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